자, 이천이십오 년 삼순환 마지막 동행을 시작합니다. 어, 여러 질문이 나왔는데요. 어, 방금 질문 중에 이런 것도 있어서 우리 네 번째 줄, 네 번째 나눠드린 의제 관련된 판례 보면은 어, 축사 건축과 관련해서 국토계획법 오십육 조 일 항 일 호, 이 호가 둘 다 문제가 되는데, 일 호는 건축물의 건축, 이 호는 토지 형질 변경이잖아요. 둘 다 그 사안에서는 둘 다 논란이 되는 거예요. 왜 둘 다 논란이 되냐면 토지 형질 변경을 받아서 토지 형질 변경 허가, 즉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이거로 지목 변경을 신청하는 거예요. 지목 변경을 신청을 해서 축사 건축이 가능한 지목으로 바꿔야 이게 일 호 건축물의 건축 요건이 되는 거고, 이게 결국 건축법 십일 조 건축허가의 요건이 되는 거죠, 결국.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만약에 대지로 되어 있다면 뭐 이 호는 필요 없이 나머지 건축 요건, 건축 요건이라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개발 같은 거 하려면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건폐율, 용적률부터 따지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부동산 공법을 보면. 사안 같은 경우는 이 두 개가 둘 다 문제가 될 때는 토지 형질 변경을 받는 게 이 호가 결국 일 호의 개발행위 허가의 건축 기준이 돼버릴 거 아니에요. 그거 둘 다가 여기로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이 호도 언급하고 일 호도 같이 언급하는 건데, 결국 토지 형질 변경이 돼서 지목 변경을 신청해서 축사 건축이 가능한 지목으로 바꿔야 일 호의 개발행위 허가에서 건축물의 건축의 요건을 충족하고, 그래야 건축허가의 부지 요건이 최종적으로 충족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전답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을 때는 이 호와 일 호는 동시에 문제가 되겠죠. 건축을 하려면 토지 형질이 바뀌어야 되고, 바꿔서 지목이 바뀌어야 건축물의 건축 부지 요건을 갖추고, 그게 여기하고 이제 연결이, 그러니까 이게 맞물려 있는 거예요. 다만 처음부터 대지로 돼 있다면 뭐 이 호는 필요 없어지는 걸 테고, 사안은 이제 이 호까지가 문제가 됐으니까 일, 이 호가 동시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이제 하나는 경찰관 직무집행에서 작용법, 조직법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는 건데, 여기 보세요. 조직법이 있고요. 행정조직법. 그리고 작용법이 있어요. 행정작용법. 이건 예비순환 첫 시간에 하는 건데, 구제법. 행정조직법, 작용법, 구제법인데, 우리가 법률 유보로 보통 여기는 행정조직법, 행정작용법, 행정구제법. 자, 예비순환 첫날 하는 거예요. 특강 같은 거 할 때. 조직법 하면 연상단어 뭐예요? 다 까먹었어. <laughs> 다 까먹었어. 내부 조직이라고 했잖아요. 내부 조직. 작용은 대외적 작용. 그래서 대외는 누가 있다? 국민. 국민의 법, 권리의무를 규율하는 근거가 된다. 국민의 법률관계를 규율하는 근거가 된다. 근거는 뭐예요? 법률 유보죠. 그래서 우리가 법률 유보 원칙의 근거는 사실 행정작용법적 근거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왜냐면 조직법적 근거도 필요해. 그러니까 법률 요구 원칙이 여기도 사실 적용되는데 조직법적 근거는 너무 당연히 요구하기 때문에 논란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세무조사의 권한은 작용법의 근거를 갖추고만 요건을 갖추지만 세무조사할 수 있어. 근데 국세청에 그 권한이 있다면 다른 행정청은 당연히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조직법적 근거는 당연하니까 조직법적 근거는 당연히 요구되는 거예요. 당연히 요구. 그러니까 여기서 논란 삼지 않아. 작용법적 근거가 항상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수익적 처분일 때 완화되기도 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만 논란이 되는 거야. 그런데 행정조직법은 그래서 내부 조직에 관한 법이에요. 그래서 행정조직 법정주의, 그리고 권한을 주잖아. 이게 뭐예요? 행정조직 법정주의, 행정권한 법정주의라고 부르죠. 행정조직 법정주의, 법으로 정해야 돼, 법률로. 그리고 행정권한 법정주의죠. 그래서 조직법에서는 행정조직법으로 분류되는 법률은 조직체계와 그 조직에 일정한 권한을 주는데 이 권한 규정을 정확하게는 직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 규정이에요. 이걸 줄여서 그냥 직무 규정이라고도 써. 그래서 조직법적 근거에서 권한 규정 또는 직무 규정이 아, 규정이 돼요. 그런데 어떤 권한이 있느냐? 여기는 포괄적으로 직무를 포괄적으로 수권을 해주기도 해. 왜냐면 안 그래버리면 조직법에 예를 들면 경찰 조직에 해야 될 권한을 다 적어버리려면 이거 뭐 몇 페이지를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관 직무집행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이 바로 행정조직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경직법. 특히 거기 보면 이 조, 칠 호 기타 공공의 안정질서는 바로 조직법적 포괄적 수권 조항인 거야. 근데 법률 요구 원칙, 근거, 얘는 개별적 수권을 원칙으로 하잖아요. 개별적으로 공권력 행사의 권한을 주는 개별적 수권이 원칙이야. 다만 예외가 있으니 그 예외가 경찰행정이에요. 왜? 경찰행정은요, 사회적 위해가 발생했을 때 사회적 위해를 제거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사회적 위해의 다양성 때문에 일일이 법으로 개별적으로 수권해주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미처 예측하지 못하는 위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행정조직법에서는 내부 조직에 일정한 권한과 직무 권한 규정을 주는 행정조직법적 수권은 원래 포괄적으로 많이 해요. 왜냐면 일일이 하나하나 다 규정해 줄 수는 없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여기는 포괄적 수권이 가능하나 작용법적인 수권은 개별적 수권을 원칙으로 해요. 다만 예외적으로 포괄적 수권이 필요할 때가 바로 이 경찰행정이야. 왜? 사회적 위해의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입법 기술상 개별적으로 다 수권해주기에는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사회적 위해 다양성, 다음에 입법 기술상 한계. 입법 기술상 한계 때문에 예외적으로 포괄적 수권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경찰관 발동도 포괄적 수권 조항이 있느냐부터 논란이 되는 거야. 왜냐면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조 칠 호 기타 공공의 안녕질서를 작용법적인 포괄적 수권 조항으로 볼 거냐, 이게 논란이 시작이었어요. 필요성이 있으니까. 입법기술상 한계 때문에 경찰행정에는 포괄적 수권의 필요성이 있어. 자, 여기 보세요. 필요성이 있는데 학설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필요성이 있어. 첫 번째 학설. 그런데 포괄적 수권조항이 없으니까 입법하라는 견해가 있어. 포괄적 수권조항은 없다. 이렇게 결론 내려요. 없다. 그러면 부정설. 포괄적 수권조항은 없는데 부정설은 결국 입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견해에 따르면 경직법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조직법적 포괄적 수권조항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조직법적 포괄적인, 항상 포괄적이야. 특히 이조 칠 호가 조직법적 수권조항에 불과하고, 그러면 작용법적 수권조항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작용법적인 포괄적 수권조항은 지금 현행법에 없으니까 입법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입법 필요설 뭐 이렇게도 불러. 그러면 두 번째 학설, 긍정설은 얘는 있다는 거야. 포괄적 수권조항이. 그게 뭐냐? 경직법 이조 칠 호와 그리고 우리가 오조 일 항 삼 호 봤죠? 이 조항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이 조항은 직무 권한이니까 조직법적 수권 조항은 당연한데 뿐만 아니라 작용법적 수권 조항으로도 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설이 유추적용설이죠. 유추적용설은 뭐라고 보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보면 절충설이죠. 뭐냐? 조직법, 경직법 이조 칠 호는 당연히 조직법적 수권 조항으로 보는 게 맞는데, 수권 조항인데 작용법적 수권 조항이 입법하기 전까지 작용법에도 유추 적용하자는 거예요. 행정작용법에도 입법 전까지 유추 적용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학자들은 이쪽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아요. 왜냐면 유추 적용하면 법 안 만들 거 아니야. <laughs> 계속 유추 적용할 거니까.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걸로 법을 해가지고 아예 쐐기를 박아버려야 법을 만들 거 아니니. 그러니까 부정해야 돼. 이 부정설은요. 그러니까 사실 입법을 촉구하는 의미가 있는 학설인 거예요. 왜냐면 보세요. 포괄적 수권조항이 없어. 인정할 수 없어. 그러면서 사회적 위해가 있는데 손 놓고 있을 거야? 그럴 수는 없어, 사실은. 그러니까 현실적 필요성으로 보면 긍정설 아니면 유추 적용설인데 학자들이 부정설을 취하는 이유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입법을 촉구하는 거야. 야, 그게 필요하면 빨리 만들어 그러면 작용법적 수권 조항을. 그런 거지. 근데 우리는 만약 시험에 나오면 우리는 어, 유추적용설로 가도 되고, 얘가 이제 판례인데 사실 이 판례는요, 어, 확립된 판례는 아니에요. 과거에 이 조 오 호였을 때, 칠 호가 구법의 오 호였을 때 이 오 호에 근거해서 경찰권을 발동할 수 있다. 한번 긍정해준 판례가 한 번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판례는 그냥 긍정설로 해석하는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판례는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겠어요. 왜냐하면 작용법적 일반적 수권 적용이 없다면 경찰을 발동하지 말라는 건데 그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발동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판례는 긍정설로 갈 수밖에 없고 학자들은 논리적으로 그럼 유추 적용하자. 왜냐면 얘는 작용법적 수권 적용은 아니잖아, 사실. 종용법적 수권 적용에 불과한 거잖아. 그러니까 필요성이 있으니까 유추 적용하자. 그래서 다소를 유추 적용으로 보면 되겠어요. 다음 직위해제 한번 볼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직위해제가 됐어, 공무원이. 그래서 자숙기간으로 삼 개월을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삼 개월 지나서 해임처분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부터 공무원의 신분이 없어졌잖아요. 그럼 여기 보세요. 얘는 가행정행위이기 때문에 후행처분이 나면 대체가 돼버려서 이 이후로만 소멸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 삼 개월 기간 동안에 보통 이제 직위해제, 일 차 직위해제는 봉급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얘가 절차상 하자를 했어. 위법해. 그래서 만약에 취소할 수 있어. 그럼 삼 개월 동안 내가 못 받았던 삼십 퍼센트 봉급 받아낼 수 있잖아. 물론 직위해제가 위법한 걸 이유로 하자 승계는 인정 안 되지만 물론 얘는 별도로 다퉈야겠지 또. 그리고 만약에 얘가 취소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어, 고용인인 임용권자의 귀책 사유로 내가 직무종사를 못했기 때문에 이 기간은 나중에 퇴직연금에도 산정이 될 거고, 이 기간 자체는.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얘까지 취소가 됐다면 이 기간은 승진 소유 연수에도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소멸한 직위해제 처분을 다툴 이익이 되게 많잖아. 그럼 봉급, 일단 봉급을 받을 수 있잖아. 돈을 받을 수 있잖아. 그리고 인사상 불이익도 제기할 수 있잖아. 근데 얘를 못 다툰다고 해보세요. 그럼 이 사람은 억울하지. 뭐가 억울해요? 해임 처분만 다퉈서. 해임 처분만 다퉈가지고 공무원의 지위는 회복됐어. 근데 알고 보면 직위해제도 위법했어. 근데 이미 소멸했다고 못 다투면 이 기간 동안은 봉급 못 받는 거, 승진 소유 연수에서 빠지는 거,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소익을 인정해 주는 거지. 자, 경찰 책임이 다수인이 경합할 때 누구에게 경찰권을 발동하느냐? 다 하면 돼, 사실. 실무 같으면 그냥 다 하면 되지 뭐. 얘한테도 하고 얘한테도 하고 얘한테도. 근데 시험에서는 이럴 때 우선적으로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된다면 누가 해야 될 거냐? 이걸 묻는 거죠. 선생님이 그때 예를 들어줬던 뭐 행인한테 뭐 명령하고 주인한테 뭐 명령하고, 여러분이 이런 것만 봐서 그런데 그, 어, 예를 들면 유조선이, 유조선에서 기름이 유출돼요. 그러면 이 기름 제거 명령을 누구한테 내릴 거냐는 거예요. 선박의 소유자한테 할 거냐. 왜냐면 소유자는 상태 책임이잖아요. 자기가 어, 상태 책임일 테니까. 왜냐면 사실상 지배력이 있으니까 그럼 소유자한테 해야 되나? 아니면 운전 과실을 한 뭐 이 그 선장한테 해야 되나? 논란이 있겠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명령을 내려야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얘네한테 해봤자 얘네들은 기름띠를 제거할 수 없어. 그럼 제삼자를 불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때 제삼자 김, 어, 경찰 책임이 문제가 되는 거지. 이럴 때 기름띠 제거를 누구한테 하라고 할 거냐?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야 니네가 다 해. 명령을 내려도 되겠지. 그렇지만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누구한테 하는 것이 법적으로 어, 정당성이 있고 또는 위해 제거의 효율성과 비례성이 부합할 수 있는 이걸 찾아보라는 거죠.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다수인 경험은 시험에 나온 적은 없는데 예전에는 한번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한 번 정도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다수인 경험. 우리 시험 봤던가 이거?
내 계획이라고 하셨는데.
아, 그럼 오늘 보라구나. 음. <laughs> 왜냐면 브리타로 한번. 그냥 브리타로. 왜냐면 경찰 책임이 그동안 안 나오긴 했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이제 시험법에서 제시시키겠다 뭐 그런 얘기는 또 없으니까 어떤 모의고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 낸 거니까 한번 풀어보면 되겠어요. 자, 어, 조직법, 작용법, 구제법, 조직법, 작용법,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 조 칠 호는 조직법적 일반적 수권조항이에요. 근데 작용법적 일반적 수권조항으로도 볼 거냐? 그게 긍정설. 아니야. 법을 만들어. 부정설, 입법 필요설. 아니긴 한데 그냥 유추 적용하자. 일단 법 만들 때까지 유추 적용설. 우리가 유추 적용설로 가려면 우리 스탠스는 어쨌든 조직법적 일반적 수권 조항으로 봐야 해. 이걸 전제로 깔고 들어가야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어, 누가 질문했는데 그럼 오늘 배우는 걸 어떻게 하나요? 어, 내일은 동행이 없으니까 이제 선생님한테 카페에 질문을 하든지, 아니 우리 그 단톡방 폭파 안 할 테니까 거기다 막 올려. 이해 안 되는 거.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아, 이렇게 음성 파일을 만들어서 올릴게. 어, 음성 파일을 만들어서 올릴게. 선생님도 내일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요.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그리고 선생님이 교재 작업 네 권이 있어가지고 지금 며칠 날을 서야 되는데, 우리 꼬맹이들이 학교 째고 지리산하고 뭐 어디하고 막 지들이 여행 계획을 세워놨어. 선생님 할, 아빠 할 일 너무 많은데? 그랬더니 딸이 이번에 육 학년이거든. 중학교 가면 못 논대. 그러면서 초등학교 마지막 어린이날이니까 아빠가 양보해. 그래서 진짜 할 일 너무 많거든 지금. 변호사 시험 교재 네 개 해야 돼. <laughs> 그래서 그럼 오늘 또 우리 저녁 강의까지 있잖아. 내일 새벽 일곱 시에 출발해야 돼. 그쵸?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간 운전할 판이야 지금.
내일 더 막힐 것 같던데.
그러니까요. 내일부터 막히는데 어, 지리산 거기 그래서 막 급하게 또 치밭목 산장도 좀 예약해놓고 막 그랬는데 아빠는 괴로워. 아, 잠깐만 이걸 끊었나? 끊었어? 아이고, 안 끊었다. <laughs> 자, 여러분 힘내세요. 그리고 선생님 그렇게 전국 떠돌다 오면은, 떠돈다 좀 이상한데? 어, 떠돌고 오면은 나중에 아, 개별적으로 상담 같은 거 해줄 테니까 선생님 사무실 바로 위잖아요. 선생님한테 카톡 보내서 어, 질문이나 답안지 상담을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판례, 판례 그 특강은 조만간 잡을게요. 선생님 일단 교재 작업이 더 중요해가지고 그거 하고 나서 한 다다음 주 정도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로 해서 어, 이천이십오 년 오급공채 삼순환 동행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